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동명사 하고 있는데요. 음, 오늘 하는 건 좀 중요합니다. 뭐 학교 시험용으로도 중요하고 문법 학습 차원에서 그냥 봐도 중요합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를 구분하는 걸 연습할 건데요. 바로 보겠습니다. 어, 전에 앞서도 한번 말했던 것 같은데 동사가, 타동사가 뒤에 목적어로 어, 동사를 명사의 형태로 취해야 되는, 즉, 어, 우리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데요. 명사 형태로 취하잖아요. 목적, 어, 목적어를. 근데 이제 동사를 명사로 그러니까 바꾸는 방법이 영어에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동사를 명사로 ing 붙여서 쓰는 동명사가 있고요. 하나는 to부정사를 명사적 용법 있죠. 그래서 이걸 활용하는 to부정사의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근데 타동사에서 그러면은 이 두 개를 아무거나 막 쓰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진 않고요. 각 타동사마다, 각 동사마다 뒤에 목적어를 꼭 ing, 즉 동명사를 쓰도록 정해져 있는 애들이 있고요. 꼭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죠. to부정사를 쓰도록 약속되어 있는 아이들이, 어, 동사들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음, 규칙성이 없기 때문에요. 암기해줘야 되는 사항이고요. 그래서 학교 시험이나 여러 가지, 어, 각종 시험에서 많이 나오죠. 그럼 어떻게 외우면 좀 좋을까 가이드를 주면요. 일단 어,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가 개수가 좀 더 많아요. 뭐 이걸 진짜로 제가 개수를 세어본 건 아니고요. 어, 전체적으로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가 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ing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시험에 더 잘 나와요. 즉 무슨 얘기하고 싶으냐면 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들을 암기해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암기한 데서 암기하지 않은 동사가 나왔다. 그걸 물어봤다. to부정사를 써야 되는지 동명사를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면 암기하지 않은 동사면 그냥 to부정사.
로 푸는 거죠. 제가 줄 수 있는 가이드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타동사를 최대한 많이 외우고 어, 나머지는 다 to부정사 취급하자. 뭐 이게 제가 드리는 가이드고요. 그래서 여기 책에 있는 것들만 일단 외워도 어, 당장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별 세 개 해놨는데 요거 암기를 부탁드리고요. 암기하는 요령은 따로 있는데 여기서 어, 암기하는 제 요령을 따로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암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편한 친구들. 어, 둘 다 목적어를 취해도 상관이 없는 애들이에요. 어, 아무거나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보통 시작하는 아이들, 좋아하는 시리즈들, 싫어하는 시리즈, 그 다음에 계속한다. 뭐 이 정도 있고요. 아무거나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러고요. C를 볼까요? 둘 다 취하긴 하는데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 아주 중요합니다. 일단 ing 쓸 때 어떤 건지 to부정사를 쓴 게 어떤 의미인지 구분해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ing는 과거를 의미하고요. to부정사는 미래를 의미한다. 일단 이 정도 컨셉으로 구분해서 외워주시면 되는데 이 M은 하나만 보고 갈게요. 그에게 이메일을 보냈던 것을 기억한다. 이건 실제로 보냈고요. 그 보냈던 일, 보냈던 사실을 과거에 요걸 기억하고 있는 것이고요. to부정사는요. 이제 보낼 거예요. 보내려고 하는 걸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안 보냈어요. 이렇게 하면 구분이 될 거로 믿고요. forget도 같은 거고요. regret 잠깐 잠깐 볼까요? regret은 후회하다라니까요. 이건 과거입니다. 지난 일을 후회해야 되니까 과거고요. 유감이다라는 얘기는 이제 뭐 미래 과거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이해합시다. 어, 이미 지난 일을 돌이켜보면서 후회하는 거를 ing를 쓰고요. to는요, 이제 말하면서 미안하다 그러는 거예요. F M을 보면 I regret to tell you this bad news 하면 이 bad news를 너한테 말하게 돼서 참 유감이다, 미안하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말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 구분이 되리라 믿고요. 뒷페이지에 try는요, ing는 그냥 한번 해보는 거고요. to는 엄청 노력하는 거니까 완전 다른 겁니다. 그리고 stop은요, 음, 이것도 친구들이 많이 헷갈리는 친구 있는데요. stop은요, 사실 ing밖에 목적어로 못 취해요. 그런 stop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뭐냐? 명사적 용법을 쓴 게 아니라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에요. 뜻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가 아니라 뭐 하기 위해 하던 걸 멈추다라는 뜻입니다. Stop talking 하면 말하는 걸 멈추는 거고요. Stop to, stop to talk 하면 여기서는 to look이지만 stop to talk 또는 stop to look around for a moment. 잠깐 주변을 둘러보기 위해서 하던 일을 멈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겁니다.
자, 그러면 음, 뒤로 넘어가서 우리 문제 풀면서 연습해 보죠. 예, exercise 넘어왔고요. 바로바로 연습하겠습니다. 음, 해석까지 다 하지 않고요. 빠르게 풀게요. expect 기대하다는 뒤에 to부정사 쓰고요. refuse는 거절하다인데 to부정사 써요. 어, decide는 거, 어, 결정하다인데 역시 to부정사 씁니다. 자, 색깔 바꿀게요. avoid는 예, ing 쓰는 동사예요. 암기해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Put off 연기하다, 나중으로 미루다라는 뜻인데 ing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얘기를 살짝 안 하고 넘어왔는데요. 뭐와 뭐를 비교해서 이걸 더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앞에 있는 걸 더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watching baseball 보는 걸 더 좋아해요. 그럼 비교할 때는요, 모양을 같이 맞춰줘요. 그래서 얘도 playing 이 됩니다. watching이기 때문이죠. 자, hope도요. to부정사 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to부정사 쓰는 동사고요. strength 가, 어, 강화시키다라는 뜻입니다. forget은 둘 다 가능한데 내용을 봐야겠네요. 그럼 어, 나한테 편지를 쓴 건지 쓸 건지 뒤를 보니까요. 그녀가 또 다른 걸 썼대요. 그럼 썼던 거를 까먹고 잊고 또 쓴 거죠. 모르고. 그래서 이미 지난 일이니까 ing 쓰겠습니다. 구 번 stop도 to부정사를 뭐뭐하기 위해서로 붙일 수도 있죠. 근데 내용을 볼게요. 몇 시간 하이킹을 했고요. 좀 쉴까라고 얘기죠. 쉬는 걸 멈추자는 게 아니라 쉬기 위해서 가던 길을 멈추다 이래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뭐 하기 위해서니까 상관이 없죠. 앞에 있는 stop과 to take를 써야 됩니다. regret 뜻이 두 개였어요. 너에게 너의 grandmother가 돌아가셨다는 걸 알려주게 돼서 유감이다, 안타깝다는 뜻이죠. 이제 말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to죠. 이미 지난 일을 후회할 때 쓰는 게 ing였죠. promise는요, to밖에 못 써요. Can't afford요, to밖에, to밖에 못 씁니다. 뭐뭐 할 여유가 있다. B번 풀겠습니다.
Agree도요, to밖에 못 써요. 자, stop 뒤에서 to를 볼 건데요. 가능은 한데 내용을 봐야겠죠? 만약에 네가 노력하기 위해서 하던 걸 멈춘다면? 그게 아니라 노력하는 것을 멈춘다면 이래야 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목적어로 만들어야 되니까 ing입니다. Deny는요, 부인하다, 거부하다라는 뜻인데 아니라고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ing밖에 못, 뒤에 못 취합니다. 그래서 stealing으로 써야 되고요. 어, finish는 뒤에 ing를 쓰는 동사가 맞습니다. 그래서 요건 맞는 문장이에요. C번 풀겠습니다. 나는 나갈 때 컴퓨터 끄는 것을 잊었다. 컴퓨터를 끈 게 아니죠. 꺼야 되는데 잊은 거죠. 아직 안 한 일이잖아. to입니다. 자, forget. forgot으로 쓸까요? To turn off. 뒤에는 안 쓰겠습니다. 나는 주머니에 내 지갑을 넣은 것을 기억한다. 지갑을 이미 과거에 넣었던 걸 기억하고 있는 거죠. ing 하겠습니다. 그래서 써보면요. 기억을 하는데 주, 주머니에 지갑을 넣은 거죠, 이미. 그래서 ing입니다. T를 두 번 써줍니다. My wallet은 안 쓸게요. 삼 번. 의사는 환자의 눈을 수술하기로 했다. decide는요, 뒤에 to부정사밖에 못 취해요. 그래서 to operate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뒤에 눈은 안 쓸게요. 아, 써있군요. 네. 사 번. 후회한대요. 이미 지난 일을 후회하니까 ing 쓸 거예요. regret. 아, 근데 부정어군요. 부정어. 우리 동명사의 부정어 앞 시간에 얘기했죠. 앞에다가 not을 붙입니다. Not taking her advice. 됐네요. 오 번 풀겠습니다. 노력을 했는데요. 애썼으니까 안 됐대요. 자, 노력하는 건 to부정사죠. Try. 과거로 쓸까요? 네, 이미 노력을 했으니까 tried to imitate가 따라한다는 뜻이에요. 모방한다. Imitate his painting style을 안 쓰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서 마저 연습하겠습니다.
예, D번이고요. 바로 풀러 가죠. Avoid는 뒤에 ing밖에 취할 수 없는 동사의 목적어로. 그럼 avoid 뒤에서 plug, 젖은 손으로 이제 plug, plug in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면 예, plug in을 ing를 붙여서 쓰고요. G, 아, G 두 개입니다. It with wet hands는 안 쓰겠습니다. 이 번 charge fully는요. charge가 이제 충전하다라는 뜻인데요. 어, 사용하기 전에 완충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완충해야 되는 걸 잊지 말라는 거죠. 이미 했던 일이 아니라 이제 해야 되는 걸 잊지 말고 잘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to입니다. To charge it fully before using it는 안 쓰겠습니다. Grammar in reading 바로 풀겠어요. 어, 아이들이 have, behave, 그 행동을 badly하게 안 좋게 행동을 하는데 언제 그러냐면 그들이 want는 뒤에 to부정사밖에 못 취해요. 여기가 하나 틀렸고요. To get their patient attention을 얻으려고 그걸 원하기 때문이죠. 원할 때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그것들을 무시하는 것은 useful한 테크닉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getting attention을 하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관심을 받고 있지 못한다면 그들은 어, 잘못 어, 관심을 받지 않는다면 그들은 이제 그런 잘못된 행동하는 것을 포기하겠죠. 하지 않겠죠. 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얘가 목적어가 돼야 되니까 misbehave를 behaving으로 해줍니다. 요렇게. 예, 그래서 다음 문제 풀러가죠. B번 풀러가겠습니다. 밑줄 친 문장을 우리말로 해석하시오 그랬는데요. 말로 하겠습니다. Have you ever regretted? 하면은 그 후회 뒤에 not going이 있으니까요. 과거를 의미하죠. 그래서 너 후회해 본 적 있니? 그래서 going over 하다는 얘기는요. 다시 한번 보는 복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험 보기 전에 노트를 다시 보지 않은 것을 후회해 본 적 있니? 이런 뜻입니다. 예. 너의 노트를 복습하지 않은 걸 후회해 본 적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A, B를 풀면 되겠네요. Keep 뒤에서는요, ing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어, your note를 reading over, 계속적으로 어, 일, 말하자면 네가 계속 읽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B를 보면요. 어, remember는 해석을 해봐야겠죠. 뒤에 to도 되고 ing도 되는데 to는 할 거, ing는 했던 거. 그럼 어, 너한테 이해가 되도록 하는 방식으로 subject를 break down 하다는 얘기는요. 어, 잘 정리해서 음, 뭐 이해할 수 있게 잘 정리해 놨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잘 이해할 수 있게 정리한 자료들을 이제 searching for, 찾, 찾아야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찾는 것을 꼭 기억해라. 이런 거를 찾아보는 걸 꼭 기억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o부정사가 답이고요. 빈칸에 들어갈 만한 앞뒤 문장만 볼까요? 뒤에 보면요. 음, 아, grasp, grasp 하다는 얘기가요. 음, 이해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특정 토픽을 이해할 수가 없대요. 너의 선생님이 설명한 방식으로는 특정 토픽을 이해할 수가 없대. 그럼 너의 노트를 여러 번 본다고 말해보자 하고선 근데 뒤에 이해가 안 된대. 그럼 앞뒤 문장이 연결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however 그러나로 뒤집어 줘야겠네요. 반대로. 자, 여기까지 해서 중요한 파트 하나 연습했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유닛으로 보겠습니다.